여러분들, 제가 오늘은 서울 성수동에 있는 BMW 매장에 제가 왔습니다. 살발하네. 다시 서울 성수동에 있는 이 BMW 매장에 와봤습니다. 제가 오늘 드디어 유튜브로 성공을 해서 이 BMW 매장을 와봤는데요. 오늘 동네가 지금 상당히 시끄럽습니다. 지하철도 있고 사람들이 엄청나게 시끄러운 차들이 많아가지고 BMW 매장에 왔는데 한번 오늘 좋은 차를 한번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니 동기가 여기 있네, 여기.
상호야. 어, 야, 상호야.
아니 우리 3사관학교 46기 동기 아니십니까?
잘 왔어. 아, 예, 맞습니다. 제가 또 우리 캡틴 김상호 동기입니다.
네. 아니, 동기님 어떻게 자동차 매장에 계세요?
아, 제가 여기 근무를 하고 있어요.
아니, 나는 왜 BMW 차를 보러 왔는데 동기가 있네요.
아, 제가 오늘 제 동기한테 좋은 차량 한번 소개하는 그렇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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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지금 기아 소울 타고 다니고 있거든요.
그럼 X5로 한번 가시죠. 예. 아, 요 큰 체격에 맞게 X5 한번 타봐.
X5요? 우와. 구경 온 건데, 어휴.
어떻게 괜찮아?
어우, 뭐야. 아니, 앉았는데 뭐가 지금 뭐 소리가 났는데? 오, 아니, 이거 원래 이게 크리스탈로 다 되어 있는 거예요?
이제 그렇죠, 그렇죠.
옵션이에요, 아니면 뭐예요?
아, 이거는 그 스와로브스키 아시죠?
뭔 새끼요?
스와로브스키 보석.
백조 이렇게 있는 그 스와로브스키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 맞아요, 맞아요. 그 스와로브스키와 같이 협업해가지고 만든 크리스탈 기어 노브예요.
네. 네.
굉장히 고급스럽죠.
이게 무조건 그거예요? 옵션이 아니라?
X5에는 현재 M 스포츠 패키지에는 요게 들어가요. 굉장히 멋있어요.
X5가 그 PX에 파는 쪼꼬바 그 이름 아닌가요? 저는 사실 차에 대한 욕심이 없어요.
네.
이거 기아가, 이거 느낌이 다르네요?
네, 전자식이에요. 아, 그렇죠.
어씨. <laughs> 우와, 이거 뭐야? 어씨. 야, 이게 앉으니까 사고 싶네.
괜찮죠?
와. 이건 이제 전면 다.
여기 움프 파여 있죠? 여기 이제 헤드업 디스플레이, 앞 유리창에 정보가 다 표현이 돼요.
네네네. 네. 이게 속도계 나오고 뭐 그런 거 요즘에.
아, 다 나와요, 다 나와요. 지도까지 다 나옵니다.
와, 확실히. 이게 근데 확실히 느낌이 다르네.
그렇죠.
오, 이거, 그냥 구경 왔다가 이거 진짜 사겠는데, 이거 혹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많이 사나요, 차를? 네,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이제 동기님, 평소에는 반말로 대화하는데 또 방송이니까.
아, 그러게요.
그러면은 본인이 이제 군 생활을 병과 어떤 걸 근무하셨죠?
저는 이제 포병장교로 근무했습니다.
포병 장교를 근무하시고, 원래 3사관학교 있을 때 전공이 뭐였어요?
네, 네, 네. 전 독일어학과.
독일어 아까?
아, 예, 저는 맞아요, 맞아요.
독일차?
제가 원래 독일이란 나라를 좀 좋아해서 그래서 독일차에 대한 어떻게 보면 좀 그런 로망도 좀 많았고 그 와중에 우연치 않게 또 이쪽으로 좀 제가 진로를 정하게 된 것 같아요.
네, 저희 사전에 얘기를 들어보니까 원래 전역을 하고 대기업에 입사를 했다고 들었어요.
그쵸, 뭐 잠깐 제가 근무를 했는데, 예.
아, L모전자. 거기에.
네, 거기서 근무를 좀 잠시 전역 예정 장교들 그런 특채 개념으로 공채가 따로 나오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대위 전역자이다 보니까 그게 지원이 가능해서 그쪽에 제가 입사를 했고, 또 운이 좋게 잘 돼가지고 그쪽에서 잠시 근무하다가 이쪽으로 제가 우연치 않게 또 넘어오게 됐는데,
회사명 얘기도 돼요. LG도 상당히 좋은 회사고 그때 결혼했잖아요.
네, 좋죠. 저 결혼했죠. 저는 대위 때 결혼했으니까요.
그러니까 그때 애도 있었죠.
예, 예. 애도 있었죠. 애 하나 있었죠.
그러면 와이프가 LG라는 좋은 회사를 다니는데 갑자기 딜러가 된다고 했을 때 반대 안 했어요?
예, 예. 네. 일단은 제가 뭐 그 당시에 이제 그 회사에 들어가기 전까지는 굉장히 뭐 사실 뭐 좀 이제 주변에 그런 관심도 많이 받았고 뭐 부러움도 좀 받았던 게 사실인데,
그러니까 LG 됐다 그러면 동기들이 와, 야, LG 됐어 축하한다 막 그랬고 그랬을 텐데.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근데 이제 제가 지금 와서 생각해 보면 그런 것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또 제가 그쪽을 생각했던 것 같기도 해요. 그러니까 주변에 어떻게 보면 그런 시선이나 이런 것들을 또 무시할 수 없으니까, 왜냐하면 군에서 전역하는데 어떤 뭐 제대로 된 회사에 또 들어가지 않는다라고 하면 또 주변에서 괜히 또 왜 전역했냐 이런 소리를 들을 수 있어서 더 악착같이 한 것 같아요. 매주마다 그 당시 원주 근무했었는데 서울에 매주 올라와서 뭐 8시간씩 뭐 영어 과외도 받고, 네.
군인 장교들 전역하고 나서 우리가 가장 많이 가는 게 보험.
네. 보험 좀 많이 가죠. 연락 엄청 오죠.
그죠?
네, 네.
저도 연락 많이 받았어요. 보험.
네.
그 다음에 또 얘기 많이 나오는 게 이 자동차 계열이란 말이에요.
많이 오죠.
중고차도 있고 이런 영업사원들도 있고.
네. 네, 네, 네.
그러니까 그러한 편견 때문에도 함부로 지원 못한 것도 있지 않을까요? 본인이 원래 차를 좋아하긴 했는데.
사실 그거는 뭐 정보가 사실 없었어요. 정보가 전혀 없었고, 뭐 지금도 이 수입차에서 흔히 제가 지금 근무하고 있는 이런 BMW나 뭐 벤츠나 아니면 뭐 아우디나 뭐 이런 흔히 말하는 이제 좀 독일 브랜드 중에 프리미엄 브랜드들 있잖아요.
네네네.
이런 브랜드들은 원래 신입 직원을 안 뽑아요. 네, 원래는 신입 직원 자체를 뽑지 않고 채용을 한다라고 하게 되면 굉장히 좀 이렇게 비공개스럽게, 예, 비공개적으로 이렇게 주변의 인맥들을 통해서 그 같은 계열에 종사하는 쪽의 인맥을 통해 가지고 추천을 받고, 추천을 받은 직원들이 이제 회사에 면접이 들어가게 되고, 면접 받아서 좀 약간 걸러지는 그런 형태라고 보면 돼요.
네. 그럼 본인은 여기를 어떻게 알고 들어오게 된 거예요?
저는 이제 운이 좋았어요. 운이 좋게 저는 회사에서 그 공채를 할 때 뽑혔고,
아, 그럼 공채 인터넷에 나와요? 아니면 어디 나왔어요?
뭐 그 사람인이나 뭐 잡코리아 이런 데 있잖아요.
네.
그런데 이제 채용이 뜨죠.
아, 그런 데를 보다가 그러니까 LG를 다니면서 보신 거예요? 아니면 아, 다니는 도중에?
다니는 도중에. 예, 네, 네. 너무 사실 그때 좀 힘들었던 게 있어서 아, 예, 예, 좀 뭐 쉽지 않은 게 있었습니다.
아, 또 대기업이 만만치 않았구나.
그래서 네, 그 이상.
아, 역시 대기업이 괜히 대기업이 아닙니다. 주는 만큼 부려먹는 거죠. 그러면은 이 길을 취업하는 방법이 그렇게 공채가 인터넷에 뜨는 걸 기다려서 보고만 들어와야 되는 거야?
네.
아니면은 뭐 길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 취업의 길이.
주변에 소개를 받으면 또 기회가 받을 수도 있겠죠. 근데 사실 경력이 아예 없는 그런 직원들을 뽑는다는 거는 회사 입장에서도 좀 부담스럽고, 이제는 점점 직원 자체를 그렇게 채용을 많이 하는 분위기가 아니에요.
예.
굉장히 좀 안타깝게도 적은 인원만 채용을 하게 되고, 기존에 있었던 직원들이 대부분 또 쭉 가는 형태로 많이 구조가 바뀌고 있어서 신입 직원으로 어떤 회사에 들어온다라는 거는 뭐 되게 쉽지는 않아요. 쉽지는 않은데 그래도 그거는 주변에 또 종사하고 있는 뭐 지인이 있다고 하면 또 이렇게 좀 추천이 뭐 될 수도 있는 요소가 있으니까요.
아, 그러면 취업하려면은 우리 동기님한테 연락을 해야 되나요?
그렇긴 한데 저도 사실 뭐 누구를 제가 추천하고 하는 것 자체는 아직 좀 부담스럽죠.
<laughs> 아, 아직 그 정도 짜면 안 되고요. 검증을 모르니까.
네, 네, 부담스럽죠.
아, 이 친구가 와가지고 열심히 잘 팔아주면 좋은데
왜냐면은 그렇죠. 어떤 뭐 모든 조직이 그렇겠지만 저희 조직도 결국에는 인성이거든요. 근데 그 인성이란 부분이 뭐 차량을 자팔고 차량에 대한 지식이 있고 없고는 시간이 지나다 보면은 또 습득이 되고 얼마든지 발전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어요. 근데 인성이 안 좋은 직원은 사실 뭐 저희가 어떻게 할 수가 없기 때문에.
무책임, 브랜드 가치를 떨어뜨리는.
네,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여기 회사 들어올 때 뭐 면접을 보는 거예요? 아니면 필기도 봐요?
면접도 보고요. 당연히 면접도 한 3번 정도 면접의 과정이 거쳐서 본사에 이제 임원 면접까지 다 들어가야 되고, 필기 시험은 없어요. 예, 면접이 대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면접에서 최종 합격 여부가 판단이 어느 정도 되면 본사에서 이 직원을 채용할 건지 말 건지에 대한 검증을 하죠. 그래서 뭐 최초에 제출했던 뭐 서류나 이런 부분에서도 혹시 뭐 잘못된 부분이 있는 건 아닌지 다 체크하고, 또 저희는 굉장히 고가의 차량을 판매하고 운용을 하다 보니까 면허에 있어서도 좀 굉장히 예민한 부분이 있어요. 뭐 예를 들면 음주나 뭐 교통사고나 이런 사례가 있으면 안 되고, 또 두 번째는 굉장히 고가의 거래를 이루어지기 때문에 그런 금전상의 문제, 예, 이런 부분이 중요한 요소예요. 네.
그러겠네요. 이쪽 업계를 취업하는 게 쉬운 일은 또 아니네요.
그렇죠. 아무래도 좀 특수한 부분은 있어요. 뭐 그렇다고 해서 엄청 어렵다라고 볼 수는 또 없는 게 뭐냐면, 본인이 충분한 그런 자신감이나 어떤 의지가 있고 면접을 할 수 있는 기회까지만 만약 주어진다라고 하면 분명히 본인이 어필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기회를 주어지느냐 안 주어지느냐는 좀 그렇게 결정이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이쪽 업계는 좀 얼굴도 좀 하얗고 좀 이렇게 준수하게 생겨야 되는 거 아닙니까?
보편화된 건 없잖아요. 근데 그냥 대체적으로 준수한 직원들이 많은 이유는 고객분들한테 더 그런 긍정적인 이미지를 줄 수 있다 보니까 면접에서 그런 직원들이 많이 이제 어떻게 보면 선별이 되는 것 뿐이에요.
네네. 이 수입차 영업사원들의 이 금전적인 건 또 어떻게 됩니까?
네. 네.
연봉은 또 어떻게 돼요?
금전적인 거 뭐,
기본급이 있는 건가요?
기본급이 있어요.
아, 기본급이 있고,
네, 기본급이 다 있고, 그러니까 그거는 모든 브랜드가 다 똑같지는 않습니다. 그건 왜냐하면 그 브랜드 정책이기 때문에. 그런데 제가 지금 현재 근무하고 있는 저희 BMW 같은 경우는 모든 딜러사가 전부 다 기본급이라는 것은 동일하게 제공을 해요. 그래서 기본급을 제공을 하고, 그 다음에 차량을 판매할 때 한 대당 어떤 수익을 갖느냐, 이런 부분은 그 차량에 따라 다 달라요.
아, 그러면은 차량에 따라서 이제 마진율이 다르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면은 보통 기준치로 차 한 대 팔면은 어느 정도?
제가 반대로 물어볼게요.
네.
제 동기니까 상호, 너가 이 우리 팔을 때 얼마 남을 것 같으세요?
네. 아, 많이 나오면,
그냥 제가 간단하게 아까 전에 밑에서 봤던 1억 700만 원짜리 X5 차량 판매가 됐다. 그러면 그 차 한 대 팔았을 때 얼마 정도의 수익이 남을 것 같으세요?
와, 사실 저는 10%까지 생각을 했거든요.
10%. 예, 예.
근데 1억에 10%면 너무 많이 주네.
1,000만 원이네요.
너무 많이 주네.
예, 예.
그거 너무 많이 주는 것 같고, 3에서 5%?
3에서 5%. 그러면은 1억짜리 팔면 한 500만 원 남는 거네요?
300에서 500 정도. 아, 400 정도.
300에서 한 500 정도?
400 정도.
예. 많이들 그렇게 생각하시는 거예요. 왜냐하면 고가차니까.
어.
고가차기 때문에 굉장히 그래도 많이 남고, 그 중에서 제가 얼마를 포기하고 이만큼 할인해드린다, 이런 개념으로 이해를 하시기 때문에 수입차 딜러가 굉장히 뭐 진짜 돈을 어마어마하게 많이 가져간다는 생각을 하시는 거예요. 저희 BMW의 기준으로 하게 되면 기본급이라는 걸 주어지기 때문에 수당은 생각보다 되게 작아요.
아, 그럼 한 대 팔아도 얼마 안 남아요?
1% 정도라고 보시면 돼요.
1%요?
네. 1%.
1%면은 1억이면 100만 원이네요?
네. 100만 원 정도의 수익을 받는다고 보시면 돼요.
아, 그래도 뭐 100만 원이면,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1억짜리니까 1억짜리에 100이면 7천짜리는 70이라는 거 아니에요?
1억짜리니까. 70만 원이 더 덜 되는 것도 있어요.
아, 덜 되는 것도 있을 거 아니에요?
왜냐하면 또 할인이 많이 들어가는 그런 프로모션이 들어가는 차는 마진이 줄어들기 때문에 반대로 더 줄어들기도 해요.
한 달에 가장 많이 팔아본 차가 몇 대예요?
이번 달이 좀 지금 많이 사실 판매되고 있는 시점이고, 저는 이제 연평균 기준으로 했을 때 제가 평균 9대 정도가 지금 되고 있는 직원이에요.
아니, 월요?
아니, 한 달에. 네네네.
월 9대요?
네.
그러면 9대면,
월 평균 제가 8에서 9대 정도 지금 판매를 하는, 네, 직원으로 되는데, 네.
아, 평균 8에서 9대면은 그 여기 평균 차가 한 1억에서 한 7, 8천 사이 아닙니까?
매출 금액으로 보면 크죠?
한 6천 사이 아닙니까?
네네네.
그러면은 이제 우리 8천 잡읍시다.
네.
8천 잡으면은 이제 80 나오면은, 그러면은 한, 그러면 이제 기본까지 더하면은 꽤 되네요.
뭐 유추하지 마세요. 네. 되게 오해가 많으신 게 영업 직원들이 되게 뭐 엄청난 수익을 많이 때문에 그건 전혀 안 그래요.
많이 떼먹는다. 그리고 이 새끼 더 깎아줄 수 있는데 막 이런 거죠.
안 그래요.
더 깎아줄 수 있는데 이거 아니면은 뭐라도 더 해보려고 우산 달라 뭐 달라 뭐 다.
네, 맞아요. 전부 다 액세서리로 나가는 지급 품목들은 전부 다 저희가 그 나오는 수당을 통해 가지고 금액을 가지고 물품을 구매해서 제공해 드리는 거고, 차가 출고되기 전에 여러 가지 뭐 썬팅부터 해서 시공되는 품목들을 다 제공해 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그렇죠.
아, 본인들 수당에서 해주는 거예요?
근데 이제
아, 근데 이제 여기 협의가 제휴가 되어 있는 걸 좀 싸게 해주긴 하는 거죠?
그렇죠. 아무래도요. 정상가의 기준보다는 아무래도 저희가 하게 되면 조금 더 저렴한 금액으로 가는 거죠.
이 좋은 이 딜러분을 만나는 게 그럼 많이 주고 뭐 서비스 많이 주는 게 최고인가요?
네. 네. 기준을 이제 어떻게 잡느냐에 따라 다를 것 같아요. 그래서.